너무 예쁘잖아.
차 안에서?
아니, 먹고 가자.
뭐 먹을래?
나는 일본 케첩. 귀여워. 맛있겠다. 10시 반부터 일반 햄버거입니다.
숙소 같아, 여기는. 호텔.
숙소네. 침대가 있었어. 저희는 여기에다가 차를 주차했습니다. 근데 주차장 view가 이렇게 바다예요. 아, 물 맑은 거 봐. 말이 안 돼. 갈매기 밥.
그래?
베겐.
응.
눈부셔. 이렇게 서 있을 수 없잖아, 내 자리라고.
내가 갔다 올게.
차 가지고 여기로 올까?
아, 시간이? 근데 그 사이에 차 들어오면 어떡해? 근데 여기 돈을 어떻게 내는 거야?
여기 그냥 공짜인 것 같아.
<laughs> 귀엽.
뭔가 거기 가면 또 더 예쁜 거 있을 것 같아.
맞아.
右手の青いお船かもめ5号の方にご乗船お願い します。
오른쪽 거 타나 봐. 갈매기야! 얘네는 지금 저희의 밥을 기다리고 <laughs> 있습니다. 둥둥둥 떠 있어요. 저희는 이 바다를 들어갈 겁니다. 긴장돼. 지금 남편은 갈매기를 찍고 있어요. 날씨 너무 좋다. 갑니다!
하나.
오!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 와우! 와우! 오빠 왜 이렇게 잘해? 그 갈매기 구경하는 것 같아. 아저씨 진짜 잘하셔. 와! <laughs> 안 돼, 안 돼. 너무 재밌다. 풍경 봐, 오빠 풍경을 봐야 돼. <laughs> 진짜 멋있어, 오빠. 와, 너무 좋아. 아, 좋다. 지금 남편은 제 사진 찍어주느라 바쁘고 저는 풍경 찍느라 바쁩니다. 너무 예뻐요, 진짜. 이건 뭘까요? 여기가 원래 유명한 이네후네 마을이라고 합니다. 너무 예뻐. 지금 저희 바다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.
우리 오빠 진짜 대단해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시원해. 머리가 산발이야. 왜 갈매기 쉬는 데인가?
같은데 저 우리 차야?
우리 차야.
안 빛나다. 그치?
<laughs> 뭐해. 하지 마. 이 정도 거리에서 어떻게 그렇게 해. 아, 왜 저러.
저거 확대해봐.
<laughs> 아, 진짜. 하지 마. 낚시꾼 아저씨들. 인사해봐.
우리 짜증나 죽일 텐데? 저 사람들은?
아, 못 잡아서?
조용히 낚시해야 돼.
아, 그래? 벌써 도착한대요. 안 와.
올 거야, 올 거야.
온다?
저기 있잖아.
아, 온다고. 와, 대박이다. 안 먹어.
줘봐. 어, 저기 있다.
와, 여긴 테이블도 있어. 이거는, 이 요트는. 대박, 그치?
それでお気をつけてお降りください。お忘れ物や落とし物などをされ
아, 재밌었다. 아, 오빠 관광버스가 왔네.
に乗っていただきますね。お客様先頭で船乗っていきますので、それに
진짜 재밌었다. 와. 타기 전에 솔직히 좀 긴장했거든? 재밌었어. 여기 이렇게 바다에 보이는 집은 엄청 비싸다고 합니다.
와.
들어가지 말라고 돼 있었어.
어디?
여기 중간중간.
여기 앉아 있어봐. 여기. 와, 앉아봐, 여기.
진짜 좋았다네. 16번? 우리 아이. 저희가 아까 탔던 배가 예쁘다. 여기야. 좋은데? 대박인데? 바로 바닷가 앞에 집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아, 진짜 대박이다.
하나, 둘, 셋.
<laughs> 14명이래. 와, 무섭다, 무서워. 여기 낚시하고 계신다. 무료. 바이. 파도가.
通行券をお取りください。